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달이 무슨 달? 오케이, 나무. 여기가 여러분들 다음 밤이 full moon이거든요. 제가 얘를 아직 트레이닝을 다 못해가지고 빨리 트레이닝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한 번 남았을걸 여러분들. 트레이닝 거의 다 해가지고 싹 내려주고 싹 빨리 들어가서 시간이 없으니까 스피드하게 구매 한번 해주고, 오케이, 마지막 트레이닝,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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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닝. Let's go let's go let's go. 동영 상점에 레파 팔어. 레파요? 레파요? 레파는 못 참죠. 레오파드 레오파드. Oh my god. 이야, 마, 여러분들 레파는 에, 사랑입니다. 에, 이건 못 참죠. 자, 일단은 바로 샀고요. 그러면 스탯도 초기화해줘야 되는데 제가 한동안 좀 검 스탯을 썼기 때문에 스탯을 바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일 스탯으로 바꿔주고요. 기합시다. 아, 레파는 못 참지. 야, 오늘 왜 레파가 파냐? 일단 여러분들 트레이닝 좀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 변신이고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뚱. 오, 오늘 핑 상태가 괜찮아서 여러분들 레파 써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일단 첫 번째 변신. 자, 일단은 변신 풀리는 대로 바로 다시 한 번 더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자, 변신 풀렸고요. 갑니다. 오케이, 변신. 자, 여러분들 현재 두 번 변신했어요. 이제 세 번째 기어인가 여러분들? 네 번째 기어까지 있지? 자, 대충 기다리면서 변신 살짝 풀어주고, 이번 밤이 full moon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 빨리 좀 급하게 하는 점 좀 많이 맞아야 돼. 그래야 아무래도 변신이 좀 빨리 차니까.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세 번 했습니다. 두 번 남았어요. 일단 대충 하늘 날아다니면서 변신 좀 풀어줍시다. 아주 지금 야무지게 잘 되고 있어요. 오케이, 다 맞아 다 맞아 다 맞아. 오케이, 변신. 일단 진정 레파를 쓰기 전에 트레이닝부터 끝내는 게 우선입니다 여러분들. 인정? 오늘 핑 상태가 좋아서 레파 사용하기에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도망가지 말고 때려! 맞서 싸워! 오케이, 변신! 어, 여러분들 이게 하늘로 올라갈 때보다 바닥으로 떨어질 때 속도가 더 빠르네. 카라테도 조금 맞아야 돼요 여러분들. 아니 도망가지마, 때려! 오케이, 나무로 갈게요. 다섯 번 다 변신했을걸요 여러분들? 편안하게 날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나는 거 간지는 진짜 끝장나는구만 얘들아. 오케이, 자, 변신 해제했고요. 트레이닝 아 깔끔하게 완료했습니다. 하늘 나는 것보다 그 주변에 어, 무릎 꿇리는 그 능력 있죠? 그게 좀 좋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아, 그래도 여러분들 시간 안에 트레이닝 다 해서 아주 베스트입니다. Let's go! 자, 들어갑시다. 아이, 드디어 하는구만. 여러분들 이거 너무 빨라가지고 어우, 조심해야 돼요. 오오오. 야, 속도가 빠르니까 점프력이 너무 높아. Nice! Oh yeah. 아, 마지막 기어네 얘들아. 자, 파랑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드디어 기어는 다 꽂았네요. 아, 좋습니다. 트레이닝 몇 번 남았지? 오늘 트레이닝 적당히 하고 이제 다른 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트레이닝 다섯 번. 아, 자, 여러분들 얘도 기어 다 꽂았고 이제 다음 할 거는 사실상 휴먼 아니면은 구울도 아직 다 못해가지고 미라지섬 찾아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각성 다 하면은 시청자분들하고 그 미라지 섬 찾게 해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미라지 섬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미라지 못함. 달 내려가고 있음. 얘들아 괜찮아 인마? 어? 이런 가녀린 소녀의 마음을. 남자잖아. <laughs> 갑자기 소녀인 척해. 어? 어? 야 근데 잠깐만 얘들아, 나 한 가지. 어 잠깐만, 나 레파를 분명 샀는데 왜 돈이 그대로지? 무제 산 적 없는데? 지금 돈 오백만 원 모으긴 했거든 얘들아. 근데 왜 레파가 무제한이지? 아니 무제한, 무제한 아닌 것 같아. 뭔가 버그인가? 잠시만, 아직 상점에 레파가 있나요? 그래 레파 있어. 장착이 되어 있어. 근데 잠깐만요, 떡을 장착을 해볼게요. 떡 했죠? 뭐야, 나 레파 왜 무제야? 나 왜 레파 무제한이야? 산 적 없는데? 어, 진짜 산 적 없어요 여러분들. 얘들아 나 진짜 내 유튜브 가고 산 적이 없습니다. 아니 누가 선물했나? 아니 그냥 누가 선물했으면 모를 수가 없는데? 뭐요? 버그인가? <laughs> 나, 나 레파 왜 무제한이야? 사실 내가 선물했어 형. <laughs> 거짓말. <laughs> 아니 아니 나 왜 레파 무제한인데? 음... 아니면 내가 샀었나? 아니야, 내가 레파를 산 적이 없잖아. 샀으면은 영상에 샀다고 자랑하고 난리 났을 텐데. 어... 오히려 좋아. 어, 오히려. <laughs> 영상각 오케이. 어 뭐야, 왜 레파 무제한이지? 어 생각해보니까 돈이 안 사라져가지고. 아 근데 전에 어떤 애가 유튜브 출연시켜주면 레파 무제 사준다 했거든요? 근데 내가 거짓말하지 말라고 했었단 말이지 얘들아? 설마 그 친구인가? 이 영상에 막 어? 내가 사줬어요 동희님 하고 거짓말 치는 친구들 있으면 아주 그냥 예? 자 일단은 그렇다면은 좀 이제 레파를 가지고 한번 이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죠. 어? 아니 나 왜 레파가 무제한이야? 근데 여러분들 레파랑 밍크랑이 더 좋기는 한데, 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아까는 트레이닝 하느라 제대로 못 써봐가지고. 아 이거 레파 무제한이면 이거 나 한동안 좀 레파 왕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얘들아? 이제 레파 콤보도 좀 연습하고. 변신! 레파 여러분들 콤보를 또 야무지게 쓰면은 정말로다가 좋기 때문에. 자 일단은 변신했고요. 요거 일단 장판 능력이 얼마나 올라갔나 좀 궁금하긴 하다 얘들아. 잠깐만 레파 상태에서 한번 날아보자. 되나? 야 레파 상태에서 날아지진 않네. 아 요거는 까비요. 오! 내가 이김. <laughs> 아님! 내가 이김! 형 이제 레파 콤보 연습한다. 무제한이니까. 다들 죽었다. 옛날에 레파 콤보 잠깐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나. Z, F, X, C. 오케이. 끝났다. 다들 죽었다. 더 좋은 거 있다고? 더 좋은 건 뭐야? 일각 넣고? 오케이. Z, F, X, C. 근데 요게 맞는데. 에, 전에도 이거 하지 않았었나 얘들아? 음... 이건 여러분들 실전으로 손가락에 익숙하게 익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항상 스킬 순서를 Z F X C로 쓰는 게 맞아 얘들아. 그렇게 해서 실전에 최대한 익숙하게 Z F X C 오케이 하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Z F X C 오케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계속 연습을 하는 거야 얘들아. 콤보가 안 맞더라도 그냥 해. 그냥 하다 보면 뭐 언젠간 늘 거요.
Z F X C C 아우. <laughs> 제대로 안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Z F X C. 오케이. 변신하고. 아, 야, 세긴 한데 이게. 근데 제대로 콤보를 못 넣고 있어 여러분들. 솔직하게. 잘했다 뾰로롱. Z F X C O. Wow. Wow. 아 <laughs> 이야, 사기긴 한데 뭔가 뭔가 막 누르는 기분인데? 동희 형의 상대는 나다. 덤벼라 오소이. 야 얘들아, 이거 데미지 엄청 세졌다? 장판? 야, 기어 한 개 꽂을 때보다 훨씬 센데요 여러분들? 그냥 살살 녹는데? 이거 그냥 레파로 요거 쓴 다음에 그냥 비비기 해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훗. <laughs> 형 레파 적응되고 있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Z F X C. 아우, 야 근데 C가 잘 안 맞는다 얘들아. 저 친구 왜 이렇게 약해? 아, 레벨이 천팔백이구나. 우와 우와 우와. 예, 좋아요. 뭐야, 옛날에 협박한 킹냥이다. <laughs> 오랜만에 복귀했네. 근데 옛날에 형이랑 실력이 다른데 이거 어떡하지? 혼내줄게. 변신했쥬? 끝났쥬? 고양아, 나는 하늘을 날 수 있단다. 어? 어디서 그냥 점프만 하는 고양이가? 으이? 훗. <laughs> 고양이가 복근이 가능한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몸 이거. 그 헬스 노가다 게임에서 운동함. <laughs> 흐뭇. 여러분들 사 차 각성을 한 상태라서 그런지 이게 칼 데미지가 확실히 더 세다 얘들아. 잠시만요. 사 차 각성하는 상태에서 엠마 데미지가 몇이냐면은 이게 진짜 상상 이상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Z가 뭐야, 칠천칠백이요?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잘못 봤나? 아, 이거 장판 데미지까지 들어간 건가? 뭐지? <laughs> 자, 잘못 봤나? 이거 데미지 뭐야 얘들아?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데미지가 좋지 얘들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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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렙업 더하고 오라굿. 헤이, 포기하슈. 그런 고양이로는 날 이길 수 없슈. 오랜만에 온 김에 현상이나 내놓으슈. 아니 킹냥아, 너는 날 못 이긴다니까? 한번 져줄까요 여러분들? Z F X C. 아, 견문색으로 다 피했네. 아이, 이거 왠지 한번 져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오랜만에 복귀한 뉴비를 접게 만들 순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근데 콤보가 슬슬 손가락에 익어가고 있어. 점점 어떻게 콤보를 자연스럽게 쓰고 있네요. Z F X C. 그렇지. 어, 야 이제 순서대로 잘 누른다. 손가락 안 꼬이고 얘들아. 맞기만 한다면 대박이겠는데요? 고양아, 고양아 이리온, 고양아 이리온. <laughs> 아, 여기 서버에 핵이 좀 많아가지고 다른 시청자분들이 서버에 못 들어오는구나. 왠지 오늘 나랑 피브이피 하는 사람이 적다 했어 얘들아. 아, 핵들이 카타를 잡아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 스카이피안 좋다. 이 근접에서 콤보 넣을 때 이 스카이피안 딜까지 함께 야무지게 들어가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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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떡이 콤보 넣으려고 해도 스카이피안 때문에 콤보가 잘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어이 그만해 킹하다 춘향아. 으이 레파 콤보 보여준다고? 그래요? 어디 한번 봅시다. 어떤 콤보가 되나? 이 친구가 레파 콤보 보여준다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딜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냐? 뭔데 피가. 빨리빨리 때려서 보여줘도 돼. 어 현상 괜찮아. 어차피 한 방에 안 죽어. 빨리 때려봐. 어디갔지? 어? 오! 이게 킹 천사인가? 킹냥아. <laughs> 왜요? <laughs> 자 콤보 써봐. 에? 이것이 레파 콤보? 이건 뭔 자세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